이렇듯이 수사기관 및 사법기관의 동물범죄에 대한 인식차가 굉장히 커서요. 거기에 따른 이 처벌 수위가 달라져서 국민들의 동물범죄에 대한 엄벌 요구를 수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해외 사례를 좀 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동물의 방치는 전혀 처벌할 수 없습니다. 동물이 상해를 입거나 그게 증명이 되거나 죽어야 그거에 따라서 처벌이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경범죄, 중범죄, 의도, 유형, 행위 결과, 상습성 등을 면밀히 봐서 경범죄로 처벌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그게 이제 중복이 된다거나 학대가 명백할 경우는 이제 펠로니, 중범죄로 해서 형사사범으로 처벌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어차피 벌금 나올 거다. 그러니까 우리 그냥 계속 학대하자, 재밌지 않냐? 이런 행위에 좀 혼쭐을 내주는 그러한 판결이 날 수 있도록 좀 양형 기준이 어서 수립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구조적인 학대를 막기 위한 그런 것들은 이 개별적인 동물 범죄에 대한 엄벌이 될 때 그런 것들이 축적이 돼서 이후로 다시 큰 변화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러한 이제 다양한 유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 범죄학적 관점에서 이러한 범죄 행위의 원인이 정말 다양함에도 불구하고, 막기 위해선 다양한 예방 정책이 함께 공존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현재 재판을 보면은 행위자의 실질적 교정에 대한 고민은 없고 단순히 벌금을 때릴 것인가 실형 몇 개월을 때린 것인가만 고민하고 있다라는 게 우리의 이 동물학대 양형에 대한, 그러니까 판결에 대한 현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해외는 동물보호법이 개정되면서 양형 기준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간략하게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법이 이제 독립적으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미국 연방법에서는 Animal Welfare Act, 동물복지법이 있고, 그리고 Preventing Animal Cruelty and Torture Act라고 해서 PACT Act라고 붙이는 이 두 개의 법으로 사실 연방 수준에서의 동물학대 행위를 규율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이렇게 주마다 다양한 기준들을 가지고 있지만 상당히 유의미한 것은요, 유죄 판결을 받았을 때는 소유, 양육뿐만이 아니라 보호, 그러니까 보유하는 것, 보관하는 것, 아니면 남이 동물을 키우고 있을 때 그 집에 가서 거주하는 것, 더 나아가서는 동물이 존재하고 있는 곳에서의 봉사활동과 취업까지도 제한하고 있다는 것이 조금 더 앞서가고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적용되는 과정을 보면 1단계는 죄질이랑 범죄 유형을 살펴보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감경 가중 요인을 거기에 고려하게 되고요. 그 선고 직전에 어떠한 보조 명령, 부수적인 추가 명령을 더욱더 해야 되는지를 고민을 하고 이제 최종적으로 법률을 검토를 하게 되는데요. 우리나라의 그럼 양형 기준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약성에 대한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동물은 스스로를 변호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발견하고 이것을 사건화 해줘야지만 처벌받는 피고인이 생긴다라는 거, 다른 범죄, 인간에 대한 범죄랑 다르게 취약성이 더 엿보이는 모습이 이러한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나라 양형 기준을 살펴보면 모든 양형 기준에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내용이 진지한 반성입니다. 이것이 상당하게 유의미하게 감경 요인으로 작동을 하고 있는데요. 과연 진지한 반성 인자를 인정해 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한 번쯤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유형들을 살펴서 유형의 세분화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동물에 대한 성적 학대 추가해야 될 것 같고요. 사이트에 게재하거나 SNS에 전파하는 행위에 대해서, 그리고 혐오 동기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들은 조금 더 달리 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가중 요소들 어떤 것들을 우리가 한번 더 고민해 봐야 될까 보면은, 아동 앞에서의 행위를 가중하고 있는 미국과 영국의 양형 기준과 그리고 형법 내용을 우리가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인간에 대한 폭력, 혐오 범죄와 연결되는 경우에 더욱더 가중처벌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플로리다주에서는 징역형을 선고할 때도 피해받은 동물이 다수일 때는 모든 사건을 다 개별 사건으로 본다라고 사실 명시를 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랬을 때는 단순히 그 학대 행위를 받은 그 피학대 동물에 대한 몰수뿐만이 아니라 이 사람이 평생 혹은 특정 기간 동안 소유, 보유, 양육을 할 수 없다라는 그러한 내용. 그리고 집행유예를 내려줄 때는 그냥 단순히 집행유예만 내리는 것이 아니라 보호관찰 의무로 부여를 하고 특별준수사항으로 어떤 행위들을 이렇게 관찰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외국에서는 다양한 이제 경찰 단위에서 이렇게 학대 전담 부서를 만들었고요. 검찰에서는 기소 전담 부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법원에서는 조금 더 민감도 있는 실효성 있는 재판을 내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와 함께 이제 사실 우리 시민도 함께 같이 힘을 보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형기준 마련 필요성은 공감을 합니다만 특정 범죄에 있어서 양형기준 마련이라는 것은 생각보다 지난한 작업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현실적 한계, 특히 사례 축적의 부족은 상당히 이 부분을 저해할 수 있는 요인이라고 봐야 합니다. 동물 학대 범죄에 대해서 판사의 양형이 불만이다라고 이제 하실 텐데, 사실 그것은 또 그 판사님들만 탓할 수는 없는 게, 예를 들면 저희가 실형을 하는데 징역 1년이다, 징역 2년이다 하면, 그럼 우리가 지금 1년이나 2년 선고한 다른 사건 뭐가 있지 보게 되죠. 그럼 지금의 동물의 지위가 이 정도에 머무른다고 하면은, 아우, 사람 때렸을 때 지금 1년, 2년인데 동물을 그렇게 한 건데 어떻게 지금 1년을 그렇게 해? 사람의 자유를 박탈하는 처분이 해서 주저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특히 사람의 인신구속에 대해서는 더욱더 좀 엄격한 기준으로 보려고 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저는 그것은 우리 사회 전반적인 어떤 동물 보호에 대한 인식하고 결국은 같이 갈 수밖에 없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동물권에 대한 인지 감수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뭐 요즘 성인지 감수성처럼 그런 뭐 법관도 그렇고 일반 사회의 구성원들도 그 동물 보호에 대해서 어떤 인지 감수성이 증가될 때 자연스럽게 법관의 양형도 아마 올라올 수 있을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상으로.
이 학대 게시물 게시 행위 외에 학대 그 자체에 대한 행위에 대한 혐의 입증은 아무래도 피해자의 자택 진술에 많이 의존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동물범죄 자체의 특성도 존재하지만 우리 제도와 체계에서 이제 기인한 현실적인 어려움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지금 동물대상 범죄를 수사하고 있는 부서는 각 경찰서 사무분장에 따라서 경제범죄수사팀 또는 지능범죄수사팀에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공통의 일원화된 부서가 존재하고 있지 않고요. 이것도 지금 저희가 기타 특별법 사범을 수사하고 있기 때문에 경제팀에서 담당하고 있는데, 이게 범죄 특성에 따라서 사실은 이게 분류가 돼야 되는 게 맞다고 보이는데, 이 동물보호법이 단순히 기타 특별법이라는 이유로 경제팀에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좀 어려운 점이, 경제팀 같은 경우는 저희가 다수 이제 일반 경제범죄에 대한 고소고발 사건을 처리를 하고 있는데, 이 경우에 현장성 있는 수사가 많이 요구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팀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수사를 하고 있지만 결국은 개별 수사관이 개별 사건의 수사 과정 전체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를 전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범행 현장을 출동을 해서 보존 분석하고 증거 확보하고 CCTV 추적을 하는 등 이 현장성 있는 수사가 종종 이제 요구가 되는 동물 대상 범죄 수사에 있어서 실질적인 좀 어려움이 따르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시민사회에서 매뉴얼과 카드뉴스 등을 작성해서 대중에게 배포하는 등 홍보를 해주셨는데요. 경찰 내부에서도 이런 동물 대상 범죄에 대해서 대중 인식 제고를 위해서 별도 홍보 활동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제 개인적으로는 이런 부분 수사에 적극 기한 시민들에게 신고 포상금을 제공하는 그런 정도의 또 방안은 어떨까 생각을 했습니다. 동물에 대해서도 법적 사회적 지위가 향상이 돼서 이런 본질적인 생명에 대한 침해 행위를 좀 강하게 처벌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그래도 법원이 물건이 아닌 지위에 놓이게 되었으니 이를 고려해서 양형을 하지 않겠냐라고 막연히 기대하는 그런 말씀을 해드릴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형 기준이 마련되어야 된다는 필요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보통 이제 처벌 한계를 얘기해야 되는 동물학대, 우리 이번 자리도 굉장히 동물학대 중심적으로 이야기가 오고 갔는데, 이제 동물을 이렇게 직접 범죄 대상으로 하지 않는 범죄들도 많이 있습니다. 동물 학대로 취급되지조차 않는 범죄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농장이나 실험실에서 이루어지는 학대들이 이것은 우리가 결국에는 이용하는 동물이고 결국에는 죽여서 먹을 거니까 라고 해서 분명히 범죄나 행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양형조차 논의되지 않는 그런 동물들도 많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동물의 지위를 어떻게 규정하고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 과연 이용하는 법률이라고 해서 동물을 생명이 없는 존재로 규정해도 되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고민하고 그런 부분들을 인식 전환하는 어떤 규정들을 넣어서 심지어 이용하는 법률이라 하더라도 법체계의 이릉의 통일성을 갖추는 것이 제대로 된 양형 기준, 그리고 그 생명을 해하는 범죄에 대한 처벌이 이루어지게 하는 또 다른 또 시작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런 활동도 많이 부탁을 드리고 저도 관련해서 많은 활동을 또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동물학대 대응 활동을 하고 시민들한테 알리는 포스팅을 SNS에 게재합니다. 그러면 대부분의 댓글들이 분노에 가득 찬 학대범들을 응징하고 싶다, 정말 강력 처벌해달라, 그런 내용들로 매우 가득합니다. 이렇게 시민들이 동물학대 범죄에 대해서 분노하는 이유는 동물범죄의 특수성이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생명에 대한 존엄성을 위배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사람을 향한 폭력성으로의 연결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현재 동물의 법적 지위와 관련성입니다. 훌륭하게 이렇게 수사해 주시는 분도 계시지만 매우 극소수입니다. 대부분은 관심도도 떨어지고 전문성도 떨어집니다. 심지어 경찰청에서 발간한 동물학대 대응 내부 범죄 매뉴얼도 지켜지지 않습니다. 지자체 공무원들은 역시 관련 법령도 모르고 시민들이 그들한테 저희 카라 활동가 분들이 동물보호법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이런 상황을 지켜봤을 때 저희는 재판부에서 양형기준이 수립되고 그러한 심각성, 동물학대 범죄에 대한 심각성이 조성되어야 지자체 공무원들과 경찰들도 그 심각성을 느끼고 공감하지 않을까 싶으면서 양형기준의 신속하고 조속한 수립을 촉구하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동물보호법에서 이게 위법행위고 위법행위 범죄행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계속해서 이것이 인간에게 대한 더 큰 범죄로 전이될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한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사회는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 자체가 되게 폭력이고 이런 사람을 방치하는 것이 우리의 전반적인 사회 안정과 멀어지는 거고 이것이 정의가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규율해야 된다라는 것을 사실 이야기할 수 있는 사회면 좋을 것 같고요.
동물들은 사실 이 더 예민하게 감각이 발달돼 있거든요. 고통, 공포 더 예민하게 느껴요. 사람은 그 상황을 이해하지만 동물은 못하는 순진무구한 존재잖아요. 그렇게 보면 어린아이와 다를 게 없다는 게 우리 동물권 활동가들의 시각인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공정하고 투명하고 합리적인 양형 기준, 그러나 그거에 앞서서 엄벌이 정말 필요하고 그 엄벌을 할 수 있는 선에서의 공정, 합리, 투명성 그렇게 추진이 되었으면 한다는 말씀을 끝으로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사회 여론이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사법부 관계자들의 여론을 접하는 루트가 궁금합니다.
뭐 뉴스나 신문 통해서 보고 요즘은 SNS, 유튜브 많이 보고 하지 않을까요? 다만 저희는 아무래도 특히 공정성과 이제 좀 이제 중립성을 좀 확보해야 된다는 강박관념이 좀 있다 보니까 유튜브나 SNS에서 조금 편향된 내용들이 조금 많이 아무래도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그렇게 이제 친하게 이제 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사실은 저희한테 사건이 왔을 때, 불편 부당하게 그 과제에 맞춰서 적정 형벌을 부과하려고 좀 노력하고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우리나라는 지금 그 학대범이 그냥 그 학대로만 끝나는지 아니면 계속 그 사람들에 대한 그 블랙리스트나 따로 관리하고 있는 그런 것이 있는지 앞으로 또 그렇게 돼야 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으로 질문드립니다.
말씀하신 그 동물 학대 피의자 전력이 있는 사람에 대한 뭐 블랙리스트 지정을 통해서 뭐 감시를 한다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현재 아마 시행되고 있는 것은 제가 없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절차나 제도 등이 마련이 돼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감시하고 또 할 수 있는 부분이 방안이 있으면 저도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요.
동물보호법 위반 매뉴얼이나 동물학대 범죄 매뉴얼이 좀 정해져서 각 지구대나 이렇게 좀 배포가 되면 아무래도 경찰관들이 업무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동물들 학대가 줄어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요청을 합니다.
2016년에 경찰청에서 발간한 동물학대 수사 매뉴얼은 존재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학대 매뉴얼은 만들어져 있지만 이 학대 매뉴얼이 체계적인 교육 과정을 통해서 신임경찰관뿐만 아니라 지구대 일선, 수사 일선에 배포되거나 교육되지 않은 게 가장 큰 문제 같고요. 더군다나 이제 동물보호법이 이제 개정이 돼서 내용이 막 바뀌었기 때문에 그 범위가 되게 넓어졌잖아요. 이제 학대를 규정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졌는데 이런 경우에 대해서 이제 수정 개선이 이제 그러니까 매뉴얼 보완이 되지 않은 채로 지금 방치되어 있는 것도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번 토론회가 아주 유익했고 그 어느 때보다도 구체적인 내용이 나왔던 토론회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